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에 출시한 883R 모델인데 조금 특별합니다. 커스텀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다른 모델하고 다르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바이크예요. 그럼 자세한 영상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간단한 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할리데이비슨에서 출시한 883R 모델이고요. 아이언 883하고는 다른 점은 제 영상 찾아보시면 있겠지만 일단 앞에가 더블 디스크고 브레이크가 2인용으로 허가 나온 모델이에요. 이 모델들은 그래서 뒤에 스텝이 순정으로 장착되어 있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1인 시트로 개조를 해서 뒤에 시트가 없지만 사실은 2인용으로 허가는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윙카 같은 데가 조금 다르고 번호판 위치도 아이언 883과 조금 다른 그런 모델입니다. 이 바이크 기본적인 정보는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을 거예요. 화면 참고해 주시고, 가장 큰 특징이 이 사이클 스미스라는 up handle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할리데이비슨에서 외관만 봤을 땐 최상위 나온 모델들하고 거의 비슷하게 모습이 굉장히 예쁜 그런 모델이에요. 그리고 스트리밍 이글 머플러가 튜닝이 되어 있어서 배기음이 아주 좋고 잠시 후에 제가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2008년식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거의 2018년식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주행거리는 27,000km이고 사고 전혀 없는 무사고 무슬립, 판매하는 금액은 990만원입니다. 이번엔 바이크 옵션과 정비 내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바이크 특징이 포워드 스텝이 되어 있어서 미들 스텝보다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앉았을 때 자세가 아주 좋고 더 멋있습니다. 일단 앉아보시면. 그리고 up handle 사이클 스미스 30만원대 제품으로 up handle 장착되어 있어서 일반 883 모델하고 다르게 외관이 더 고급스러워요. 다이나 모델들처럼. 그리고 요즘에는 구변이 안 되는데 스트리밍 이글 머플러 구변되어 있고 환경검사까지 최근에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1인 시트 튜닝이 되어 있고 쇼바도 다운 쇼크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외관 모습이 이렇게 뒤로 흘러 내려가듯이 더 예쁜 포지션을 갖추고 있는 그런 바이크예요. 사이드백도 할리 정품은 아니지만 간소하게나마 장착은 되어 있고, 또 라이트 커버, LED 라이트 장착되어 있는데 라이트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라이트 커버와 뒤에 대루등 쪽 해골 모양 커버까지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엔진 가드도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넘어졌을 때 탑승자와 바이크까지 모두 보호해주는 아주 소중한 옵션이죠. 꼭 필요한 옵션이에요. 그리고 키는 두 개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정비 내역을 살펴보시자면 엔진오일 교체되어 있고, 할리 같은 경우에는 기어 오일, 프라이어 오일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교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뒤 브레이크 패드도 모두 다 새 걸로 저희가 다 교체를 해놨고, 브레이크 오일도 같이 다 교체를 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정비가 다 되어 있고 따로 손볼 곳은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그런 바이크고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저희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오토바이가 입고되면 세차만 해서 판매하는 게 아니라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소모품 상태와 정비할 곳을 체크해서 모든 수리를 마치고 저희 매장에 입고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엔진 미션 1개월 1000km까지 보증해드리기 때문에 등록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되고, 세 번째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올려서 우리 고객님들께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오토바이 탁송 방식 안전배송이라고 하는데 계약금만 입금해 주세요. 그러면 고객님 계신 곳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바이크 잔금은 바이크를 받아보시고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이크 하자 체크와 배기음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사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특별한 하자는 없고요. 그리고 핸들을 교체하기 전에 아마 낮은 핸들 상태에서는 여기 탱크 쪽 보시면 손톱 보시면 약간 꽁한 자국이 있어요. 그렇게 티는 나지는 않는데 이쪽 부분 하자와 밑에는 이렇게 스티커 붙여져 있는 거 보면 기스가 아마 살짝 있었던 것 같습니다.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가까이서 보셔도 티는 거의 안 나는 그런 상태예요. 이 점과 사이드백을 보실게요.
사이드 백 이 잠금 장치가 한쪽만 이렇게 있고 이쪽은 뜯겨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다시 채우기만 하면 되는 거라 특별한 하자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배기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센터는 항상 냉간 상태에서 시동을 걸어서 들려드려요. 그래서 초기 시동성과 초기 엔진음을 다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방법일 거라 생각을 하고 이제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할리 같은 차들은 시동 거실 때 꼭 핸들을 저처럼 왼쪽으로 돌려놓고 거셔야 돼요. 시동 걸 때 엔진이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핸들을 일자로 세워놓으면 앞으로 넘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필히 저렇게 왼쪽으로 꺾어서 시동을 거셔야 돼요. 아무래도 머플러 튜닝이 돼 있어서 배기음은 굉장히 크고 좋아요. 최근에 환경검사는 완료했기 때문에 배기음이 초과가 되진 않습니다. 배기가스도 다 문제없고, 컨디션이 지금 들어보신 것처럼 거의 신차처럼 동일하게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해요. 엔진 상태도 좋고 누유도 일체 없습니다. 883R 모델의 시트고를 보여드릴 건데요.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리어가 다운 쇼바가 되어 있고 시트가 튜닝이 되어 있어서 일반 아이언 883과 883R보다는 시트고가 더 낮아요. 그래서 이 점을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 키는 184니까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쇼바가 다운되어 있고 시트가 낮은 편이잖아요. 그리고 핸들까지 튜닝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만세 핸들이긴 해도 생각보다 이렇게 높은 핸들은 이런 핸들은 아니에요. 적당하게 높은, 살짝만 튜닝 되어 있어서 타보시면 예쁘고, 또 스텝이 포워드 스텝이어서 이렇게 앉았을 때 이런 자세가 조금 나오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키가 저보다 좀 작으신 분들이 타시는 게 한 170에서 175 정도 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앉아서 타시면 자세가 더 잘 나오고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 조금 더 꾸부정한 자세가 나오니까, 키가 큰 편이니까 170 전후로 되시는 분들이 타셔도 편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지금까지 883R 모델의 설명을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바이크는 2008년식 무사고 무슬립 사고 전혀 없고 주행거리는 27,000km, 판매하는 금액은 990만원입니다. 아마 이렇게 커스텀된 883R 모델은 전국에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모습이 굉장히 예쁘게 튜닝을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엔진 미션, 사고 유무까지 저희가 다 보증을 해드리기 때문에 1개월 1000km 보증 가능하니까 등록하시고 마음 편하게 주행만 하시면 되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카드 결제는 최대 12개월 부분 무이자 가능하고 신한마이카 할부 60개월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습니다.